그날은 여느 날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늘 하던 대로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고 커피 한 잔을 들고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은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아무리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재정 형편, 계속되는 카드값, 밀려오는 청구서들. 저는 매일같이 숨이 턱 막히는 고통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저는 또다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더욱 마음이 우울해졌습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니 십만 원도 채 남지 않았고 이번 달 카드값만 해도 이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하나님, 대체 왜 이러시는 건가요? 입술로는 기도했지만 마음은 점점 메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꾸준히 다녔지만 정작 하나님의 응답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성도들의 간증을 들으면 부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제게는 이런 고통만 주시는 건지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날도 그렇게 기도인지 하소연인지 모를 말을 중얼거리다가 갑작스럽게 가슴을 쿡 찌르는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스트레스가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통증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어, 이게 뭐지? 숨을 쉬기 어려웠고 눈앞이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커피잔이 바닥에 떨어졌고 뜨거운 커피가 발등에 쏟아졌지만 아픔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심장이 마치 주먹으로 꽉 쥐어짜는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급하게 핸드폰을 찾으려 했지만 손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일일구에 신고라도 해야 하는데 몸이 점점 무력해져 갔습니다. 그때부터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저 몸이 땅으로 쓰러지는 느낌, 차가운 바닥에 닿는 뺨의 감촉, 그리고 그 다음 순간엔 모든 것이 멈춰 있었습니다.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공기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시간이 정지된 것처럼 어딘가 다른 공간에 와 있는 듯한 아주 이상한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고통도 사라졌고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을 떠난 것이다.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문턱 그 너머에 진짜 삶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이 땅에서 살아온 모든 날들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저를 그 자리로 부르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재정 압박과 영적 공허함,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 같은 답답함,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대한 회의감, 그 모든 것들이 저를 진정한 만남의 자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죽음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이 사실은 진짜 생명을 만나는 시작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교회를 오래 다녔습니다. 예배도 빠지지 않았고 사람들 앞에서는 할렐루야라는 말도 입에 붙어 있었습니다. 성경책도 항상 가방에 넣고 다녔고 기도 모임이나 새벽 예배에도 나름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범적인 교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 안은 늘 공허함이 가득했습니다. 기도를 드려도 마음에 확신이 없었고 성경을 펼쳐도 그 말씀이 제 삶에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더군요. 마치 두꺼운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같았습니다. 목소리는 들리지만 가슴에 와 닿지 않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주일 예배는 습관처럼 드렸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제 계산과 제 판단으로만 모든 일을 결정했습니다. 기도는 형식적으로 드렸고 말씀은 귀로만 들었을 뿐 마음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신앙과 현실 사이에 높은 담이 있었던 셈입니다. 특히 재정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그 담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삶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작은 사업을 하던 저는 팬데믹 이후 매출이 곤두박질 치면서 몇 달째 수입이 거의 없었습니다. 고정비는 나가는데 들어오는 돈은 없었습니다. 카드값은 밀리고 대출이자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쌓여갔습니다. 매일 아침 통장을 확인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마이너스 잔고를 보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할 만큼 자존심도 버려야 했고 아무리 아껴 써도 통장 잔고는 매일같이 바닥을 쳤습니다. 가장 마음이 아팠던 건 아이 학원비를 빼느라 십일조도 끊긴 지 오래였다는 사실입니다. 헌금 봉투를 볼 때마다 가슴이 찔렸지만 현실적으로 드릴 여력이 없었습니다. 가끔 마음이 찔릴 때면 지금은 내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도 이해하시겠지 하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곤 했습니다. 헌금 봉투를 보면 마음이 무거웠고 다른 성도들의 축복 간증을 들으면 괜히 위축되고 초라해졌습니다. 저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 나는 왜 이럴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는 원망까지 들었습니다. 밤이 되면 문득 마음속에서 조용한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하나님, 저 이대로 괜찮은 건가요? 하고 물어봤지만 그 물음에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미 제 마음은 하나님보다는 현실의 문제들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신앙생활은 했지만 믿음은 삶 속에서 점점 형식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고백은 있었지만 제 삶의 중심은 여전히 내 계산과 내 계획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즈음부터 저는 이상한 꿈을 반복해서 꾸기 시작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어딘가 낯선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사방이 회색벽으로 둘러싸인 그 방은 창문도 없고 문은 있었지만 아무리 두드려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소리도 빛도 없는 그 공간은 차갑고 쓸쓸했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웠던 건 그 방이 마치 제 삶 그 자체처럼 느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갇혀있다는 느낌, 아무리 애써도 열리지 않는 길, 그게 지금 제 현실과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식은땀이 흘렀고 가슴이 답답해서 한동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제게 무언가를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래처는 하나둘 연락이 끊기기 시작했고 월세는 계속 밀렸습니다. 심지어 자주 가던 마트에서도 카드가 한도를 초과했다며 결제가 거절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때의 창피함과 절망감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진짜 끝이구나 싶은 순간이 여러 번이었습니다. 특히 아이가 학교에서 준비물을 가져오라고 할 때 몇 천 원짜리 물건도 사줄 수 없어서 핑계를 대야 했던 순간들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부모로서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음이 불안해 잠도 잘 수 없고 가슴이 자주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식욕도 떨어졌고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돈 이야기가 나올까봐, 혹시 제 처지가 들킬까봐 두려웠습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성 심장신경증이라 했지만 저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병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다. 하지만 그 음성을 제대로 듣기보다는 계속해서 제 방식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성경을 펼쳤는데 이런 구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을 보는 순간 마음이 찔렸습니다. 과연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있었던가, 아니면 제 필요만을 먼저 구하고 있었던가. 또 다른 날에는 심는 대로 거두리라는 말씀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그동안 저는 무엇을 심었을까요? 불평과 원망, 의심과 두려움만 심지 않았는지, 감사와 순종, 믿음과 사랑은 언제 심었을까? 그때부터 저는 한 가지 질문에 붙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나는 축복을 받지 못하는 걸까? 하나님께 기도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있는데 왜 재정의 길은 이렇게 막히기만 하는 걸까? 혹시 내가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질문이 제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하던 바로 그날, 저는 완전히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으시다는 듯이 저를 그분 앞으로 직접 부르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날 아침 유난히 몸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밤새 심장이 쿡쿡 쑤시는 통증이 있었지만 설마 큰일이야 나겠어 하는 마음으로 억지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거울을 보니 얼굴이 유난히 창백했고 손끝이 차가웠습니다. 뭔가 이상했지만 그냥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서도 어지러운 느낌이 계속되었습니다. 평소보다 숨이 가빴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밀린 일들이 너무 많아서 쉴 수도 없었습니다. 독촉 전화들이 계속 걸려왔고 처리해야 할 서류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밀린 청구서를 확인하고 있는데 갑자기 심장이 멈칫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심장이 한 박자 건너뛰는 것 같았습니다. 이상하다 하고 생각하는 순간 더 큰 충격이 왔습니다. 식은땀이 온몸에 흘렀고 손발이 저려오더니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시야가 흐릿해졌습니다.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입술이 떨어지지 않았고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몸이 휘청거리며 의자에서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뺨이 닿는 순간, 그 순간 마지막으로 든 생각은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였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을 해결하지 못한 채로 떠나게 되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몸은 분명 바닥에 쓰러져 있었지만 제 의식은 위쪽 어딘가에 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천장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듯한 감각이었습니다. 저는 제 몸이 바닥에 누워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건 나인데 왜 움직이지 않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평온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가 갑자기 그 짐을 내려놓은 것 같은 해방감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청구서도 카드값도 생활비 걱정도 없었습니다. 시간도 무게도 소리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지상에서 느꼈던 모든 감각들이 사라졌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완전히 고요한 공간 속에 있었습니다. 그곳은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주 낯설었습니다. 모든 감각이 멈춰버린 듯한 침묵과 정적 속에서 문득 제 마음을 꿰뚫는 듯한 의문이 스쳤습니다. 내가 지금 죽은 건가? 그 순간 저는 믿을 수 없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을 떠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뭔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놀라운 그곳으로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이제 제 앞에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저는 아주 낯선 공간에 서 있었습니다. 빛도 어둠도 없는 말 그대로 정지된 장소였습니다. 공간은 분명히 있었지만 시간은 흐르지 않았고 모든 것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숨을 쉬지 않아도 괜찮았고 심장이 뛰지 않아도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진공 속에 들어온 것처럼 귀를 아무리 기울여도 아무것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심장 소리조차 사라진 그곳은 이상하게도 두렵기보다 비현실적일 만큼 평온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과 걱정, 염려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아주 또렷하게 나라는 존재에 대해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지상에서는 늘 바쁘다는 핑계로, 현실이 힘들다는 이유로 외면해왔던 근본적인 질문들이 하나둘 제 안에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내가 이 땅에서 살아온 삶은 과연 어떤 것이었는가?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특히 신앙에 대한 질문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었던 것일까? 교회는 다녔지만 진짜 예수님을 만났던 적이 있었던가? 십일조를 드리지 못한 것이 문제였을까? 아니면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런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저는 제 신앙의 실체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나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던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기 위해서만 믿는 척했던 건지, 그 고요함 속에서 저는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는 많이 했지만 정작 그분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낸 적은 거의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배는 드렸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한 적은 별로 없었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교회 밖에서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았는지는 의문이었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했는가? 어려운 사람을 도왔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았는가? 그 모든 질문들 앞에서 저는 부끄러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 어딘가에서 부드러운 빛이 어렴풋이 느껴졌습니다. 빛은 점점 다가왔고 그 빛 가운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함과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그곳엔 어떤 책망도 꾸짖음도 없었습니다. 단지 사랑과 평안이 있었습니다. 그 공간 속에서 저는 내 삶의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라 방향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기도는 했지만 말씀은 외면했고 신앙은 고백했지만 믿음은 행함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무릎 꿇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그 빛 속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고요한 어둠 속에서 어렴풋이 보이던 빛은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처음엔 작은 불꽃 같던 빛이 점차 따스하고 부드러운 햇살 같은 존재로 다가왔습니다. 그 빛은 눈이 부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빛 속에는 누군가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얼굴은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고 그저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전해지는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영혼으로 느끼는 음성이었습니다. 전 존재가 그 음성에 집중되었고 제 마음은 완전히 그분께 열려 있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직접 입술로가 아니라 제 영혼 깊은 곳으로 나는 너의 필요를 알고 있다. 이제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 그 짧은 한마디가 제 영혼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었는지, 그러나 그 말씀을 정작 삶에선 외면하며 살아왔는지 그분 앞에서 모두 드러났습니다. 저는 말씀을 지식으로만 알았지 생명으로 받아들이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어느 날 유튜브 영상에서 우연히 접했던 말씀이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 구절이 마치 천둥소리처럼 제 내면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나님은 채우시는 분이시다. 하지만 그 약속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응답을 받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제가 진정으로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주문처럼 외우지 말고 그 말씀 안에 담긴 나의 성품과 뜻을 신뢰하라. 내가 작은 것에 충성할 때 큰 것으로 응답하겠다. 먼저 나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더해질 것이다. 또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지 못한 것은 내가 주지 않아서가 아니다. 내가 받을 그릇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순종이 그 그릇이다. 믿음의 행함이 그 그릇이다. 그 말씀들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지면서 저는 완전히 녹아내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엎드렸습니다. 몸은 없었지만 마음으로 완전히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한마디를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이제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제가 가진 것이 아무리 작아도 그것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돈이 없어도 마음으로라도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어도 틈을 내어 섬기겠습니다. 그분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분의 빛은 더욱 따뜻하게 저를 감싸 안으셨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회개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따뜻한 빛 안에 잠겨 있을 때 제 눈앞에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지금까지의 삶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순간에 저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오셨는지 그 하나하나가 너무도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어려웠던 유년 시절, 아버지의 사업이 실패해서 이사를 다녀야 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학창시절 어려운 시험들을 어떻게 통과하게 해주셨는지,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기를 때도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 모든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자주 불평했고 자주 낙심했으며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이기적인 신앙으로 살아왔더군요. 좋을 때는 할렐루야, 어려울 때는 하나님 어디 계세요였습니다. 입으로는 감사하다고 했지만 마음으로는 늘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저 왜 이렇게 살았을까요? 그 고백과 함께 눈물이 흘렀습니다. 어느 순간엔 헝겊처럼 말라버린 믿음, 기도는 했지만 기대도 신뢰도 없었던 마음, 하나님을 주인이라 고백하면서도 삶의 주도권은 늘 제가 쥐고 있었던 시간들, 특히 잊을 수 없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헌금을 드리려 했지만 손에 쥔 지갑을 도저히 열 수 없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생활비가 빠듯했기에 이번엔 다음에 드릴게요 라고 속삭이며 제 뜻대로 뒤돌아섰던 제 모습. 그때 제 마음에는 하나님보다 돈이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장면도 떠올랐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와달라는 교회의 요청이 있었을 때 지금 저희도 힘든데요 라며 외면했던 일들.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했지만 집에 돌아가면 그 말씀을 까맣게 잊고 살았던 수많은 날들. 길에서 구제를 요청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 사람이 진짜 어려운 사람일까?
혹시 사기꾼이 아닐까 하며 의심부터 했고 결국 외면하고 지나쳐버렸습니다. 그때 제게는 사랑보다 의심이, 베품보다 계산이 앞섰던 것입니다. 그 장면들 앞에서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의 은혜는 원하면서 헌신은 거절해왔습니다. 축복은 받고 싶어 하면서 순종은 회피해왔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는 제 삶을 바꾸고 싶습니다. 말씀을 믿으라는 그분의 음성이 제 과거를 조명할수록 그 빛 앞에서 저는 더욱 무너지고 작아졌습니다. 빛 안에서 제 마음은 회개로 젖어들었고 눈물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그 눈물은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치유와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분은 그저 조용히 저를 감싸 안으셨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 또 한마디가 울려 퍼졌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심는 대로 거두리라. 그 말씀은 그저 귀에 익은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그것은 하나님의 확실한 명령이자 약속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왜 응답을 받지 못했는지 그 이유가 명확해졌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응답은 말씀을 듣는 데 있지 않고 순종에 있다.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자에게 내가 채우리라. 내가 작은 것부터 순종할 때 큰 것으로 응답하겠다. 그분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지 못한 것은 내가 주지 않아서가 아니다. 내가 받을 그릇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순종이 그 그릇이다. 믿음의 행함이 그 그릇이다. 그분은 구체적인 방향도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더해질 것이다. 십일조부터 시작하라. 적은 것에 충성하는 자가 큰 것에도 충성할 수 있다. 나눔을 실천하라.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 말씀을 들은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분명히 다짐했습니다. 하나님, 돌아가면 정말로 순종하겠습니다. 적게 있어도 심겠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제 삶의 첫 자리에 두겠습니다. 그분은 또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도 알려주셨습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 하루에 한 구절씩이라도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라. 기도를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드려라. 나와의 대화를 즐기라. 봉사를 시작하라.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교회와 이웃을 섬겨라. 섬김을 통해 받는 기쁨을 경험하라. 헌금과 십일조를 드릴 때는 억지로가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라. 하나님이 어떻게 채워주시는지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분의 말씀이 제 마음 깊이 새겨지면서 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분명한 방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신실하심을 체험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하겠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길이 열린다. 나를 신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 따뜻한 빛 속에서 마음 깊은 곳까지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한 그 순간 저는 다시 눈을 떴습니다. 천천히 눈을 뜨자 병원 응급실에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머리는 아프고 몸은 축 늘어졌지만 제 심장은 여전히 뛰고 있었고 무언가 완전히 달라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음속에는 전에 없던 평안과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의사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실신이라고 설명했지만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 저는 즉시 그분과의 약속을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남은 통장 잔고가 이십만 원 남짓일 때 저는 십만 원을 감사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사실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분명히 이런 감동이 있었습니다. 지금 드리는 것이 진짜 믿음이다. 손이 떨릴 정도였지만 그 십만 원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씨앗이었습니다. 헌금을 드리고 나니 불안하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두 번째, 교회에서 주말 봉사자를 구한다는 공지가 떴습니다. 피곤했고 마음의 여유도 없었지만 저는 매주 주일 아침 여덟 시에 교회에 가서 복도 청소와 화장실 정리 봉사를 자원했습니다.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 시간들이 말씀을 행함으로 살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아는 지체 중에 싱글맘으로 세 아이를 키우며 어렵게 살아가는 자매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진 것도 넉넉하진 않았지만 쌀 십 킬로그램와 두유 몇 박스를 몰래 보내드렸습니다. 주님, 지금은 제가 넉넉하지 않지만 이 작은 나눔도 주님 앞에 심는 믿음입니다. 네 번째, 매일 아침 십 분씩 말씀을 필사하고 한 구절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그 말씀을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선포하고 적용하는 삶이 되도록 작은 습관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분명한 방식으로 응답을 보여주셨습니다. 먼저 몇 달째 미지급되었던 거래처 대금이 갑자기 입금되었습니다. 거의 포기하고 있던 돈이었는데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정산을 마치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날엔 작년 말에 중단됐던 프로젝트 담당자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당신과 다시 일하고 싶다고 말하며 예상치 못한 계약이 성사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아르바이트 제안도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제가 몇 년 전 도와줬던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빚졌는데 이제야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작지 않은 금액의 후원을 보내주었습니다. 마치 하늘 창고가 열리는 것처럼 말씀을 붙들고 심은 씨앗 위에 현실적인 공급이 하나씩 흘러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뀐 건 돈의 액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이전에는 계산하고 따지고 형편이 되면 드리겠다고 말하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먼저 드리고 먼저 나누고 먼저 순종하려고 애쓰는 삶이 되었습니다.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가 달라졌습니다. 설교 말씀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왔고 헌금 봉투를 쥐는 손끝엔 늘 감사와 떨림이 함께했습니다. 찬양할 때도 형식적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바뀌자 놀랍게도 제 가정과 환경도 하나씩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요즘 당신 진짜 달라졌어. 뭔가 얼굴이 환해졌어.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도 엄마의 삶에서 예전엔 없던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재정에 대한 염려가 사라졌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공급이 늘 함께하기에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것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매일 경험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읽고 그 말씀을 손으로 써내려가며 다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순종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봉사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청소 봉사는 물론이고 새신자 심방, 어려운 이웃 돕기 등 할 수 있는 일이면 기꺼이 참여합니다. 섬기는 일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한 이 체험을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어졌습니다. 혹시 저처럼 재정으로, 신앙으로, 삶으로 무너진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작은 희망이 되길 바라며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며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재정도 인생도 어쩌면 열릴 수 없는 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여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여신 문은 아무도 닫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기도하시고 말씀을 붙드시고 그 문을 향해 한 걸음의 믿음을 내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위해 열린 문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눈 말씀들 안에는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 하늘의 공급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재정은 단순한 돈의 흐름이 아닙니다. 믿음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은 그분의 방법으로 길을 여시고 막힌 재정의 통로를 열어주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기적 같은 공급으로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의 재정에도 가정에도 믿음에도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